안녕하세요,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 포켓몬 슬립에 나오는 푸린의 푸딩 아라모드, 이걸 만들어 먹어봅시다. 뭐 푸딩은 푸딩인데 푸딩 아라모드는 또 뭐냐? 예쁘게 모든 과일과 크림으로 장식한 예쁜 고급 푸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포켓몬 카페 리믹스에서 피카츄의 푸딩 아라모드 할 때 알아봤었어. 푸린처럼 풍선처럼 탱글탱글하게 잘 나와줘야 될 텐데 만들어봅시다.
푸딩 위쪽에 캐러멜 소스부터 만들도록 합시다. 냄비에 설탕 콸콸 붓고 물도 같이 계량해서 센 불에 올리고 가열해줍시다. 한쪽에 살살 갈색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한쪽만 타지 않도록 살살 흔들어서 균일하게 설탕을 태우고, 캐러멜이 아직 팔팔 끓을 때 오늘의 푸딩컵에 조금씩 부어줍시다. 푸딩 반죽도 만들어볼까요? 노른자 1개와 달걀 2개에 소금 살짝 넣고 살살 최대한 거품 안 날 정도로만 풀어줍시다. 여기에 따끈하게 데운 우유를 넣을 건데 발개쓰리 당밀 타르트 만들고 처치곤란이 시럽 좀 넣겠습니다. 설탕을 조금 더해 당도를 맞추고 우유와 크림을 계량한 뒤 시럽이 녹을 정도로만 우유를 살짝 데워서 달걀과 섞어요. 이번에도 거품 최소한으로 살살! 바닐라 extract로 마무리한 뒤 저으면서 생겼을 거품이 제거되도록 체에 한 번 내려요. 설거지하기 귀찮지만 푸딩 더 부드러우라고 더 고운 체에 한 번씩 내려가며 틀에 부어줍시다. 푸딩은 최대한 살살 익혀야 하니 윗면에 호일을 씌우고 따뜻한 물을 부은 쿠키팬에 올려서 중탕으로 구워요. 160도 오븐에서 30분! 어때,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지만 일단 충분히 식히도록 하고요. 푸딩 옆면을 칼로 한 바퀴 삥 두른 뒤 푸딩 접시에 뒤집어 얹은 뒤 빙글빙글 돌리면 불안한 느낌이 빗나가지 않았어요. 거품 없어지라고 체에 두 번이나 내렸는데 그대로 있네. 그래서 노른자만 넣은 버전으로 다시 한번 구웠어요. 꼬치로 찔러보고 속까지 잘 익은 거 확인하고 식혀요. 자, 이번에는 뭐 아까보단 훨씬 낫네요. 푸딩 파편 정리해서 이렇게 쓰기로 하고 푸린 초코 장식 도안을 준비합시다. 인공지능은 아니고 그냥 지능형 그림을 준비해요. 뜨거운 물에 초코펜을 한 무더기 녹여두고 뒤집은 도안 위에 종이 호일을 깐 뒤 도안과 고정해요. 먼저 하얀 초코펜으로 안광을 고작 2개 그린 뒤 하얀 초코펜을 볼에 덜고 파란 색소를 섞어요. 하늘색이 된 초콜릿을 짤주머니로 옮겨서 푸린의 푸른 눈을 그리고 다크 초코펜으로 경계선과 귀를, 전에 담가둔 천혜향 필 쪼가리로 푸린 입을 만들고 핑크 초코펜으로 빈자리를 모두 채워줍시다.
초콜릿 장식 마르는 동안 장식용 생크림 휘핑도 해두고, 장식용 체리와 블루베리도 물기 닦아 준비해두고, 사과도 심을 잘라내 손질한 뒤 얇게 잘라서 준비해요. 자, 이제 이 그냥 푸딩을 푸딩 아라모드로 바꿔봅시다. 아까 휘핑해둔 생크림을 예쁘게 짜주고 각종 모든 과일로 장식하고 푸린 초코 장식으로 마무리하면 포켓몬 슬립 푸린의 푸딩 아라모드 완성!
잘 먹겠습니다. 푸딩은 좀 때려봐야 제맛이죠. 오, 맛있다. <laughs> 아, 부드럽고 시원해. 맛있다. 푸딩 많이 먹어보셨나요? 저도 솔직히 그렇게 푸딩 마니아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뭔가 가장 이상적인 정도의 푸딩 식감이라고 감히 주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유와 우유의 10%에 해당하는 생크림이 들어간 정도. 가끔 너무 안 부드럽고 설컹설컹하거나 혹은 너무 흐느적거리는 푸딩을 만난 적이 몇몇 번 생각이 나는데, 딱 되게 때리면 탱글하고 혀로 이렇게 으깨면 이렇게 사르르륵 엄청 부드럽게 크림처럼 풀리는 그런 식감이 멋지게 나와줬습니다. 물론 비주얼은 이 가장자리를 좀 예쁘게 빼는 방법은 좀 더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 아, 그리고 제가 약간 푸딩 알못이었나 싶은 게 위에 캐러멜 좀 과감하게 살짝 탈 정도로 하는 게 이게 진짜 맛있네. 이렇게 달달 부드럽기만 한 푸딩의 포인트가 되려면 씁쓸한 맛이 더해져야 되네요. 뭔가 저처럼 지금까지 푸딩을 별로 안 좋아하셨다면 이게 이유일지도 모르겠어요. 달기만 한 거 먹어서. 캐러멜층이 약간 씁쓸할 정도로 맛이 나니까 진짜 맛있어요. 지난번에 교토 여행 가보고 나서야 알았는데 일본어로 푸딩이 푸린이더라. 빨리도 알았다, 그치? 한 입 더 먹고 싶으니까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